내 신발을
출발.
아, 제발.
오늘 뭐부터 할 거고?
아니, 기본, 홍국, 기본, 홍국, 흑임자를 먼저 빼야 돼, 지금.
줘야 있는.
기록을 압박이하고도
여러분들.
번째는 야, 나 돌아온다. 내가.
니그 두고 다 그만.
빵 챙겨가라 했던 것 같아.
선물 안 안 부서져 있었네.
아, 말아가지고.
네 개만 할까? 네 개.
아, 맞다, 맞다.
기관 영평 기자를 다녀오겠습니다. 김준우 대변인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우리 대선 관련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네. 후보 등록을 마쳤는데 민주당 하더라도
안철수 의원, 양남자 의원, 이종복 한동훈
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 누구도 결혼한
아,
아내라고 하는 말.
지금 이게
그
영상
여러분들
아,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거죠.
마늘만 넣으면 돼요. 아, 이거랑 마늘 넣어드릴게요.
아, 그래요? 네.
이렇게 도와드릴게요. 네. 멸치 하나랑 한 개랑 끝번호가요?
두 개만 사.
카드 한번 넣어주세요. 네, 카드 챙겨주세요.
아침에 아다리 잘못 걸리면은 약간 그렇죠.
열어줄게요. 뜨거워서.
네. 그렇죠. 안녕히 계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안녕히 가세요. 이렇게 도와드릴게요. 잠시만요. 무화과 하나랑 기본 하나랑 9,000원이고요. 끝번호가요?
구워서.
잠시만요.
아,
아, 맞아요. 쑥 가라앉아요.
아니면
빵실빵실했는데 오븐에 들어가면 가라앉는 애들 있죠?
아니면은 이거 맞아요?
잘했네. 제 거 봐요, 제 거.
근데 얘는 이제 호일로 한 거 자른 거거든요.
네.
그게 조금 더 반죽 양을 그 100g으로 했어요. 왜냐면 너무 커서.
아, 잘하셨어요, 선생님.
네. 미니 파운드 틀은 85g으로.
잘하셨어요. 그 색을 내기 위해서는 두유칠을 해요. 근데 어떻게 나오냐면 이렇게 색깔이 어둑어둑하게 나와요.
아, 두유칠하면
원래 맞아요. 그러면 사장님도 빵 작업할 때 두유 맞아요, 맞아요.
굽기 전에.
굽기 전에 한번.
색깔 진하게 나게 그다음에 딸기차빵에 모닝빵은 연하게 낮은
안녕하세요.
있는 라인업으로 선생님한테 알려드리는 게 선생님이 돈 벌기가 더 쉬워요. 통미 GF 붙는 거, 얘는 통미 수입밀 쓰는 거, 그리고 얘네들이 먼저 꾹꾹 갸또는 조금 힘드니까 얘네들이 먼저 합시다, 선생님. AB, AB거든요.
네. 네.
껌이에요, 이거. <laughs> 그러면 껌이에요.
아, 그래요?
아, 홀케이크 다 배웠어요?
그건
그리고 약간 응용을 하면은 병아리콩 파우더도 팔아요.
병아리 콩 파우더.
아, 병콩 파우더랑 얘랑 비슷해요.
음.
네, 그냥 가게인데 헐, 여기도 나왔다고 막 여기도 임대라고 막 이럴 때 와 진짜 이거는 사람 속은 아무도 모른다 이러면서 <laughs> 항상 정말 아무도 모르는 거다 이러면서.
진짜, 진짜. 맞아, 맞아. 진짜. 맞아. 여긴 그래도 안정적인데 아니었나? 약간
맞아요. 저희도 그런 생각했거든요.
세상에.
와, 근데 이 집도 문을 닫는다고? 막 이러면서 아, 괜히 속상하더라.
맞아. 무서워.
맞네, 아이가. 사람이 없노. 아, 있네. 손잡고 다니는 신혼.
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니 그래가지고 아니 약간 뭐라고 할까, 화가 난다기보다 좀 약간 측은해요. 그러니까 정말 한 번 사는 인생 이쪽에 그 뭐야 일제 고문 기술자 있잖아요.
3시가 안 됐었는데 무슨 3시 됐다고 거짓말쟁이야. 어?
피곤하다 진짜 오늘. 내 알바 보고 일찍 오라 해야겠다. 그래서 안 되겠다.
이거 좀 만져봐봐. 아니, 이거.
방 가발된 느낌이구나. 영훈아.
해라, 그거면서. 이거 안 급하다. 이거 내가 할게. 아직 끝난 게 아니랍니다. <laughs>
아니, 거기 가면 여기 하고 몇 개냐?
어디로 가야 되나?
학교 들어간데.
이렇게 가는 거야. 캐스퍼 보여주고 만족스럽다고. 거리가 너무 가깝다고 이렇게 우리 둘이 거리가. 아니 내 말고. 아니 내 말고.